행복한 광주양림교회.
십일월 세 번째 주 광주양림교회 교회 소식을 시작합니다. 오늘 광주 양림교회에 오신 새가족분들이 계신다면 예배실 전실 나가셔서 왼편에 있는 새가족실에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육 기 바나바 섬김학교 모집 안내입니다. 육 기 바나바 섬김학교 안내입니다. 섬김의 기쁨을 배우고 교회의 보이지 않는 자리를 지키는 육 기 바나바 섬김학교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론 집중 교육은 십일월 이십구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열두 시 삼십 분까지입니다. 내용은 섬김의 시작과 끝을 배우는 핵심 이론 교육입니다. 그리고 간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실습 교육 안내입니다. 실습 교육은 십이월 첫째 주부터 삼월 첫째 주까지입니다. 이론 교육 이후 실제 섬김의 자리에서 배우고 경험하는 시간입니다. 식당 봉사 바나바입니다. 식사 후 식당 바닥, 의자 정리 및 조리실 외부 청소로 공동체의 식탁을 섬깁니다. 주차 안내 및 주일 안전 지킴이 바나바입니다. 주일 이 부, 삼 부 예배 차량 안내와 예배실, 유진벨 비전센터 사이의 안전을 책임지는 섬김입니다. 미화 바나바입니다. 교육봉사관과 유진벨 비전센터의 청결과 아름다움을 관리합니다. 에너지 지킴이 바나바입니다. 주일 오후 교회 전체를 돌며 냉난방기, 전등을 끄고 살피는 섬김입니다. 주일 돌봄 바나바입니다. 주일 오후 교육, 훈련 시간 동안 아이들이 머무는 공간을 안전하게 관리합니다. 섬김의 자리, 은혜의 자리, 보이지 않는 곳에서 교회를 세우는 섬김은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예배입니다. 육 기 바나바 섬김학교에 함께 하셔서 은혜의 발걸음을 내딛어 보십시오. 성도님들을 초대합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구역장 재편성 주간 안내입니다. 이번 주는 구역장 재편성 주간입니다. 예배실 전실에 새롭게 편성된 구역이 게시되어 있습니다. 변경된 구역을 확인하시기를 바라며 혹 교구를 옮기기를 원하시는 성도님들은 각 교구 목사님들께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주부터 육 기 구역 모임이 시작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육 기 중보기도학교 모집 안내입니다. 신청은 이십삼 일 주일까지입니다. 대상은 기도학교 수료자입니다. 집중교육은 십이월 이십일 토요일 교육봉사관 삼 층 소예배실에서 있습니다. 기도훈련은 십이월 이십이일부터 이천이십육 년 사월 오일까지입니다. 신청 방법은 사무실 및 예배실 전실에 비치된 신청서를 작성하셔서 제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문의는 김현정 권사님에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광주양림교회 간추린 소식입니다. 정책당회 십육 일 오늘 오후 한 시 삼십 분 교육봉사관 이 층 남궁혁 홀에서 있습니다. 경로대학 이십 일 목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교육봉사관 삼 층 소예배실에서 있습니다. 구역장 전체 모임이 이십이 일 토요일 오후 세 시 교육봉사관 삼 층 소예배실에서 있습니다. 대상은 현 구역장 및 신규 구역장입니다. 하나복 제자훈련 칠 기 전체 모임이 이십삼 일 주일 오후 네 시 교육봉사관 삼 층 소예배실에서 있습니다. 대상은 하나복 제자훈련 칠 기 따름이와 이끔이 전원입니다. 수료식은 삼십 일 주일에 있습니다. 십일월 라오스 다비다 박스 십육 일 오늘까지 교육봉사관 일 층 잔잔한 물가 앞으로 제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